넷플릭스에서 공개했던 데어데블은 마블을 넘어 제가 지금까지 본 모든 드라마 중 최상위권에 속합니다. 마블로 한정할 경우에도 쟁쟁한 영화와 드라마를 통틀어 몇 손가락 안에 꼽을 정도로 대단히 인상적인 작품입니다. 일단 자신만의 색깔을 확고하게 구축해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에 속하면서도 보다 현실 친화적인 배경과 캐릭터로 영화들과의 차별화에 성공한 게 너무나도 매력적이었죠. 그런 드라마였기 때문에 디즈니 플러스에서의 부활을 앞두고 걱정이 많았습니다. 굳이 따지자면 디즈니 플러스에서 제작한 드라마들은 기존의 영화들에 의존하거나 연장하는 성격이 짙었기 때문에 자칫하면 데어데블만이 가진 고유의 정체성이 훼손될 수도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설상가상 넷플릭스의 데어데블을 무시하고 완전히 리부트할 거란 루머까지 나돌았던 적이 있어 디즈니 플러스에 대한 원망과 불안을 떨칠 수 없었는데 천만다행히도 데어데블 본 어게인은 넷플릭스의 데어데블을 고스란히 물려받았습니다. 그것도 그냥 물려받은 정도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어벤져스 엔드게임 이후 마블에게서 최고의 만족도를 얻은 작품입니다. 유감스럽게도 데어데블 본 어게인조차 전편들을 결코 뛰어넘지 못했으나 여전히 어벤져스 둠스데이에는 큰 기대가 생기지 않는 것과 달리 데어데블 본 어게인의 시즌2에서는 디펜더스와의 재회를 간절히 바라게 됐을 만큼 흥미진진하게 봤다는 건 틀림없습니다. 지금부터는 스포일러가 있으니 주의하세요. 전 데어데블 본 어게인을 보기 시작하면서 한때의 루머를 전면적으로 부정하고 넷플릭스의 데어데블을 그대로 이어받은 게 조금은 놀라웠습니다. 단순히 캐릭터와 설정만 남긴 수준을 벗어나 세 번의 시즌 동안 쌓은 서사를 온전히 유지한 걸 보고 간만에 마블을 칭찬했습니다. 단, 이 바람에 데어데블 본 어게인으로 처음 접하시는 분들은 당황하실 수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본 어게인은 시작하자마자 냅다 포기를 죽여버립니다. 사실 이 사건은 넷플릭스의 데어데블을 다 보신 분들께 더 큰 충격일 수밖에 없긴 한데 그 직후에 매튜가 미련 없이 데어데블을 버리고 변호사로서의 삶에 전념한다는 게 급작스럽게 다가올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니, 데어데블을 보려고 한 건데 고작 몇 분 만에 데어데블에서 벗어나 변호사의 매튜 머독으로 살겠다고 하면 당황스러울 수도 있지 않을까요? 뭐 저 혼자 가진 기우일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넷플릭스의 데어데블을 다 보신 분들에게도 다소 혼란을 주는 전개일 수 있을지언정 매튜의 결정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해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매튜는 시즌3에서도 엇비슷한 고뇌와 갈등에 빠졌던 전례가 있거든요. 본어게인과는 정반대로 시즌3의 매튜는 신에 대한 의심과 자괴감에 빠진 나머지 악마의 길을 자처합니다. 심지어 매튜 머독의 삶을 포기하기로 결심하면서 가장 가까운 친구들까지 멀리했다가 나중에야 자신의 독선적인 판단이 틀렸다는 걸 인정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어데블의 수트는 절대 입지 않음으로써 매튜의 정체성은 모호한 상태로 남겨진 대신 킹핀의 도발에 결코 넘어가지 않으며 데어데블로서의 경계를 유지하려고 노력했던 게 본 어게인으로 이어집니다.
본 어게인에서 매튜는 다시 수트를 입고 나타났으나 포기가 살해당하자 무던히도 넘지 않으려고 애썼던 선을 명백히 넘어버렸습니다. 방금 말씀드렸다시피 시즌3의 데어데블은 킹핀을 잡기 위해서라면 기꺼이 악마가 되겠다는 독기로 가득했지만 친구들의 설득과 만류로 정신을 다잡고 본연의 데어데블로 돌아갔습니다. 그렇게 매튜가 데어데블로 남을 수 있게 해줬던 친구 중 한 명이 죽어버리니까 흔히 하는 말로 눈이 돌아간 매튜는 불살주의를 깨고 말았습니다. 이 자체로 매튜는 자신의 신념과 사명을 저버린 것이기도 하거니와 아마도 엘렉트라에 이어 포기까지 자신 때문에 죽었다는 죄책감으로 인해 데어데블을 묻어버리기로 결심했을지도 모릅니다. 개인적으로는 바로 이 데어데블의 몰락을 담은 1화의 도입부가 굉장히 좋았습니다. 불스아이와의 격투를 데어데블 시리즈 특유의 롱테이크로 담아내는 걸 보면서 넷플릭스에서의 명성을 계승하려는 의지가 참으로 기특하고 마음에 들었는데 기어코 분노를 참지 못한 데어데블이 불스아이를 땅으로 꽂아버리는 건 진짜 충격적이었습니다. 데어데블을 아는 사람이라면 누구라도 그럴 만한 장면이었고 뭔가 땅으로 쿵 떨어지는 소리에 혹시 매튜마저 죽어버린 건 아닌가 해서 더더욱 겁에 질리는 데보라 앤 홀의 연기도 압도적입니다. 곧이어 매튜가 벗어던진 데어데블의 마스크가 떨어지며 오프닝 타이틀로 자연스레 이어진 연출도 예술입니다. 솔직히 전 넷플릭스 버전의 오프닝을 워낙 좋아하는 탓에 본어게인이 감히 뛰어넘을 수 없을 거라고 확신했던 것에 비해 잘 만든 데다가 데어데블이 더 이상 데어데블로 존재할 수 없게 되는 파격적인 장면과 하나로 연결시켜 첫인상이 아주 강렬하게 남았습니다. 덕분에 본어게인에 대한 기대가 덩달아 커졌다는 건 더 말할 나위가 없죠. 데어데블의 몰락으로 문을 연 본어게인은 넷플릭스 버전과 마찬가지로 데어데블과 킹핀의 대비에 주력합니다. 정확하게는 데어데블을 버린 매튜와 킹핀을 버린 윌슨을 대비시켜 여전히 같으면서도 다른 두 사람의 모호하고 흥미로운 관계가 시종일관 이 드라마를 이끌고 갑니다. 1화는 두 사람이 나누는 대화에서 피와 식별이 혼란한 가운데 서로가 변했다고 주장하면서도 서로를 믿지 않는 희한한 광경도 담아냅니다. 매튜는 포기의 죽음으로 말미암아 데어데블이라는 자아를 버리고 오직 법으로 악을 상대하는 진정한 변호사로 거듭났다면 윌슨은 일련의 사건을 거치면서 뭔가를 깨달았는지 킹핀을 버리고 무려 뉴욕의 시장이 되겠다는 터무니없는 야망을 가집니다. 그렇게 각자가 이젠 완전히 다른 삶을 살기로 결심했다는 걸 털어놓는 와중에도 난 변한 게 맞는데 넌 아니라고 서로를 비난하는 우스꽝스러운 상황이 벌어집니다. 결국 서로가 서로에게 또 다른 자아를 꺼내는 순간이 오면 반드시 응징할 거라는 경고를 남기고 살벌했던 만남은 끝나지만 우린 다 알고 있습니다. 머지않아 매튜와 윌슨이 아닌 데어데블과 킹핀이 만날 거란 걸.
당연하게도 본 어게인의 서사는 정확히 둘의 부활과 충돌로 끝났으나 거기까지 가는 과정이 굉장히 흥미로웠습니다. 매튜는 시즌3에서 포기가 강권했던 법치주의에 따른 심판을 신봉하고 실천하려 노력합니다. 그 일환으로 억울한 사람들을 무료로 변론해주기도 하면서 만나게 되는 헥터와의 에피소드는 데어데블과 매튜 머독으로 두 개의 삶을 살았던 매튜 자신을 위한 변론이 됩니다. 화이트 타이거라는 자경단으로 활동하다가 억울하게 누명을 쓰게 된 헥터는 마스크를 쓴 화이트 타이거와 마스크 뒤에 있는 헥터가 결코 다른 사람이 아니라는 걸 전하며 정체성의 혼란을 가졌던 매튜에게 자각의 기회를 마련해줍니다. 아울러 데어데블이 싸움을 포기한 뒤에도 선하고 정의로운 사람들이 악에 맞서 싸우고 있다는 것도 몸소 알게 됩니다. 그런 계기를 제공했던 사람이 죽게 됨으로써 매튜는 기어이 법으로 해결할 수 없는 한계와 재차 맞닥뜨리고 맙니다. 매튜는 또 한 번 부조리한 현실에 좌절하고 분노하지만 시즌1부터 이어졌고 본 어게인에서도 킹핀이 도발했던 데어데블의 진짜 정체, 즉 폭력을 수반하는 데어데블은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내재된 분노의 발현인지 또는 선과 정의를 구현하기 위한 마지막 몸부림인지를 놓고 극심한 갈등에 빠집니다. 이 갈등을 끝내고 데어데블이 부활하게끔 불을 지핀 사람은 사법체계에 대한 의존 따위는 내다버린 지 오래인 프랭크 캐슬입니다. 매튜와 달리 프랭크는 선과 정의를 위해서라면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 인물이기에 프랭크의 말마따나 매튜는 그로부터 어떤 답을 얻게 될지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단지 일말의 정당성이라도 얻기 위해 프랭크를 만나 자신의 솔직한 감정을 마주한 매튜는 설사 그것의 원천이 분노라고 할지라도 데어데블의 부활을 예고합니다. 이것으로 데어데블이란 존재의 불가피성을 주장하면서도 본 어게인은 마스크 뒤에 누가 있는지 반드시 주의해야 한다는 경고도 잊지 않습니다. 헥터와 매튜는 근본적으로 선한 의지를 가지고 사회에 공헌했던 반면 일명 뮤즈로 불린 바스티안은 마스크를 쓰고 더 거침없는 살육에 빠져 모두를 공포로 몰아넣었습니다. 이런 바스티안의 삐뚤어진 심리는 끝내 매튜의 연인인 헤더에게까지 오염돼 자경단에 대해 부정적인 관점을 굳히는 방점으로 찍혀 윌슨과 손을 잡게 되는 꼴을 낳게 됩니다. 저는 본 어게인에 한해 매튜보다 윌슨의 서사가 더 매력적이었습니다. 매튜는 비록 험난할지라도 응당 걸어야 할 길로 접어들게 되는 과정이었다면 윌슨의 경우는 진정성에 대한 믿음과 의심을 함께 간직한 채 과연 어떻게 될지 지켜보는 게 흥미로웠습니다. 사실 지금도 약간의 의구심이 남아있는데 윌슨도 매튜처럼 다른 길로 가려는 의지가 있긴 있었을까요?
아니면 처음부터 시장이 돼 자신의 세력으로 도시를 뒤덮으려는 음흉한 속셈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전반부만 놓고 보면 전자일 가능성도 아예 없진 않습니다. 시즌3에서 윌슨의 진면목을 알게 된 바네사는 한동안 윌슨의 공백을 메우면서 본어게인에 이르러 뒷골목의 제왕으로 우뚝 섰습니다. 이 바람에 시장이 되기로 결심한 윌슨과 대립하기도 했으니 일순간이나마 나름의 애정을 가진 도시를 위해 올바른 치세를 펼치려던 건 진심이었을지도 모릅니다. 공사 중이라 꽉 막힌 도로에 자신이 직접 나서 일사천리로 해결하던 장면에서만큼은 그럴 거라는 허튼 희망이 보였습니다. 뭐랄까, 정의로운 독재자라는 모순적인 존재로 비춰질 수도 있을 것 같았고, 실제로 본어게인의 윌슨은 한때의 도널드 트럼프와 닮아서 누구나 알고 있으면서도 이런저런 이유로 쉽사리 손댈 수 없었던 문제를 과격한 방식으로 풀어나갑니다. 이를 좋게 말하면 개선의 의지를 옭아매거나 꺾다시피 하는 낡은 틀을 깨부수는 영웅이며, 나쁘게 말하면 본인의 뜻대로 제도와 법을 무시하는 천둥벌거숭입니다. 현실에서도 그렇듯이 본어게인에서도 윌슨을 바라보는 관점이 엇갈리지만 매튜가 기어코 데어데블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던 것처럼 윌슨도 킹핀으로 돌아가고 만다는 게 유감입니다. 저로서는 그 원인과 계기가 정확히 무엇인지 확언하기 어렵습니다. 드라마 자체가 매튜와 달리 윌슨에게는 뚜렷한 변곡점을 주지 않았기 때문에 파악하기 어려웠을 수도 있고, 어쩌면 제가 윌슨에게도 분명 매튜와 같은 변화의 바람이 있었을 걸로 믿고 싶어 제대로 보지 못한 탓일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만약 후자라면 시장이 된 후에 데어데블, 퍼니셔, 스파이더맨을 거론하면서 뉴욕은 자경단 없이도 바로 설 수 있다고 말한 건 결국 자신의 야욕을 실현하는데 거슬리는 존재를 합당하게 없애기 위한 수단으로 민심의 반발까지 잠재우려는 영악한 발상에서 나온 걸 수도 있으나, 사실 본어게인은 매튜와 윌슨이 각각 데어데블과 킹핀을 완전히 버리지 못했다는 걸 몇 차례 암시하긴 했습니다. 매튜에게는 캐런이 건네준 데어데블 마스크의 뿔조각과 옥상에 창고가 있었다면 윌슨에게는 상처가 아물지 않은 손과 바네사의 내연남을 가둔 지하가 있었죠. 저 두 가지가 매튜와 윌슨의 변하지 못한 또는 변할 수 없는 내면을 상징적으로 보여준 데다가 매튜에게는 캐런을 비롯한 선한 동료들이, 윌슨에게는 천생연분 같은 바네사가 있어 본래의 자리로 돌아간다는 것도 일치합니다. 이렇게 본어게인은 넷플릭스 버전의 시즌1에서부터 이어진 두 캐릭터의 대비를 통해 다시 한번 절정으로 치닫으며 막을 내립니다. 본어게인을 다 보고 제가 내린 결론은 넷플릭스 버전의 드라마에서 곁가지를 잘라내고 데어데블과 킹핀의 관계에 집중한 것 같다는 겁니다.
애초부터 1화의 도입부에서 포기를 저세상으로 보낸 데 이어 캐런도 어딘가로 보내버리면서 그런 의도에 부합하는 상황을 만들었습니다. 아무래도 이게 본 어게인이 넷플릭스 버전을 뛰어넘지 못하는 이유 중 하나가 되는데, 물론 포기와 캐런의 빈자리를 메울 조연이 본 어게인에도 여럿 등장하긴 합니다. 예를 들어 매튜가 변호사로 활동하는데 든든하고 능력 좋은 파트너도 있고, 데어데블의 정체를 알면서도 변호사로서의 매튜를 돕는 조력자도 있으며, 사랑에 빠진 연인은 누구보다 매튜에게 필요한 직업을 가진 심리 상담사입니다. 이외에도 여러 캐릭터가 있지만 악역이든 선역이든 간에 헥터를 제외하면 눈에 띄는 캐릭터가 없고, 특히 일찍이 불길한 기운을 <laughs> 뽐내던 뮤즈는 단지 데어데블과 킹핀의 본격적인 갈등을 발화점으로 이끄는 촉매제에 불과합니다. 반면에 당장 시즌3의 경우만 해도 포기와 캐런에다가 나딤과 포인덱스터, 그리고 킹핀에 맞서려는 경찰들까지 더해 굉장히 풍성한 서사를 치밀하고 탄탄하게 조직했습니다. 그 많은 조연들이 모두 모여 데어데블을 단순히 자경단의 영웅담이 아닌 보다 나은 사회로 나아가기 위한 이상적인 나침반으로 제시했던 걸 고려하면 데어데블과 킹핀에게 초점을 맞춘 본 어게인은 태생적으로 완성도에 한계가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다만 내년에 나올 예정인 시즌2에서는 우리가 아는 데어데블로 회귀할 것 같긴 합니다. 시즌1도 후반으로 갈수록 데어데블과 킹핀을 필두로 했던 서사를 점차 확장해 퍼니셔와 캐런 등을 끌어들이다가 결말에 다다라 소수의 경찰을 포함한 시민들의 봉기이자 반격을 예고했습니다. 킹핀에게는 친위대 같은 특수부대가 있어 이왕이면 디펜더스까지 가세하길 바라지만 본어게인에서 그런 전개가 일어날 확률은 낮은 것 같아 퍼니셔와 불사이에게 희망을 걸어봅니다. 호불호가 갈리는 것 같긴 한데 개인적으로는 저렇게 빈약한 조연들 때문에라도 5화에 대해 회의적인 쪽입니다. 긍정적으로 보자면 매튜가 데어데블로 돌아가는 과정에서 징검다리의 역할을 하는 동시에 평범한 은행원의 용기를 볼 수 있으나 메인 서사에서는 상당히 벗어난 에피소드라는 건 부정하기 어렵습니다. 만약 본어게인이 넷플릭스 버전처럼 지금보다 더 많은 에피소드를 가졌다면 쉬어가는 페이지쯤으로 너그러이 받아들일 수도 있지만 전체가 9화로 구성된 시즌1에서는 차라리 조연들에게 할애하는 게 더 나았을 에피소드로 치부하게 됩니다. 심지어 미즈 마블과의 연계를 염두에 두고 설계한 걸로 보인다는 건 더더욱 실망을 부추깁니다. 가뜩이나 영화로 부족해 드라마까지 서로 물고 물리는 관계라는 것에 피로와 부담을 갖는 사람들이 많고, 본어게인으로 환장해도 넷플릭스의 데어데블만이 아니라 호크아이와 에코까지 봐야 매끄럽게 이어지는 서사를 가진 마당에 몰입과 흐름을 깨고 5화 같은 에피소드가 꼭 들어갔어야 했는지 의문을 가질 만도 하다고 생각합니다.
불과 며칠 전에는 케빈 파이기조차 요즘 마블의 영화와 드라마는 오락거리보다 숙제로 느껴진다는 발언을 했을 정도면 관객과 시청자의 입장에서는 어떨지 너무나도 뻔하지 않나요? 한편으로는 저 발언이 황당하고 야속하게 들리는데 지금의 치명적인 부작용을 낳은 사람 중 한 명이 다름 아닌 케빈 파이기입니다. 다들 기억하시고 계시다시피 케빈 파이기는 마블 시네마틱 유니버스의 책임자고 디즈니 플러스의 드라마와 영화가 연계될 것이라고 직접 발표했던 장본인입니다. 그런 사람이 이 사태를 미리 내다보지 못했다는 건 제 아무리 마블의 1등 공신이라고 해도 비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말이야 바른 말이지 멀티버스 사가가 부진에 부진을 거듭하고 있는 것에서도 결코 자유로울 수 없으니 케빈 파이기의 각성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발 시즌2는 5와 같은 보너스 내지는 낭비 없이 오롯이 데어데블 본 어게인을 완성해주길 바랍니다.